교수님 어, 소개 말씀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 인천성모병원 최익준입니다. 어, 오늘 제가 맡은 주제는 PERFORM PCI or Not Best Patient Selection Strategy라는 제목이고요. 어, 아마 저 같은 초심자들은 이 씨티오 피씨아이를 어, 함부로 덤비지 말고 공부 좀 열심히 하고 환자 케이스를 잘 설정해서 하는 게 중요하겠다고 생각이 돼서 아마 저한테 이 강의를 맡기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케이스 보시면은 마흔삼 세 남자 환자고 당뇨 고혈압이 있고 current smoker에 비엠아이가 삼십삼이 굉장히 obese한 환자였습니다. 환자가 처음에는 right chest wall pain이 있어서 local에 내원해가지고 이제 심전도를 찍었더니 다음과처럼 이제 어, 브이투 쓰리 쪽에 anterior wall 쪽에 Q wave가 있으면서 에스티가 살짝 올라 보이는 것으로 보여서 어, acute myocardial infarction이 아닌가 해서 이제 저희 병원 응급실로 빨리 가보라고 해서 환자가 전원돼서 내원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병원에서 시행한 cardiac enzyme은 정상이었고 어, 두 시간 뒤에 시행한 enzyme도 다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에, 이 환자 뭐 chest 피에이에서는 뭐 특별한 소견이 없었고 어, ejection fraction은 EF 이십이 퍼센트, 어, apex와 anteroseptal wall의 akinesia가 echo상에서 관찰되고 있었습니다. 어, angiography를 이제 시행을 했는데 환자가 어, 오후에 local에 내원했다가 응급실 온 건 저녁 한 여덟 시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Q wave가 뭐 보였긴 했지만 어쨌든 어, local에서 이제 엠아이로 보내졌기 때문에 제가 이제 angiography를 사실 enzyme이 확인되기 전에 바로 시행을 했었습니다. 네, 엘에이디가 stump가 보이, 보이질 않는 어, total occlusion 상태였고 알씨에서 이렇게 retrograde collateral이 관찰되고 있는 그런 어, 병변이었습니다. 어, 굉장히 complex한 환자라고 생각이 돼서 환자를 우선 어, coronary 씨티 angiography까지 시행을 하고 어, angio를 하는 중간에 봤더니 enzyme이 결과가 나와서 어, enzyme이 정상인 걸 확인을 하고 어, 이 사람은 뭔가 이 증상도 atypical한 증상의 씨티오 병변이기 때문에 stage 피씨아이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어, 했습니다. 어, 두 번째 케이스는 칠십오 세 남자였고 당, 어, 고혈압이 있으면서 씨브이가 있어서 환자 거의 어, 거의 bedridden은 아니지만 거의 ambulation을 잘 안 했던 그런 환자입니다. 환자가 최근에 숨이 차서 왔고 cardiac enzyme도 상승되어 있고 엔티프로비엔피 모두 상승되어 있고요. 에스티 change가 어, 관찰되고 있었고 어, chest 피에이에서 어, pulmonary congestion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echo에서는 ejection fraction 이십사 퍼센트, apex, inferior lateral 모두 어, akinesia가 보였던 어, 환자였습니다. 이 환자는 angio상에서 보시면 어, mid 엘에이디의 tight stenosis가 관찰이 되고 있고요. 뭐 diffuse한 병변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오엠에서도 아주 discrete하지만 이게 거의 near total occlusion이 보이고 있고 알씨에는 씨티오 병변이 관찰되고 있고 anterior flow가 조금 보이는 것 같지만은 뒤쪽도 어, 씨티오 병변으로 retrograde collateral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환자를 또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CTO 피씨아이의 장점은 어, 많이 아시겠지만 어, quality of life를 개선시켜주고 ischemia를 줄여주고 myocardial function을 이제 개선시켜주고 길게는 어, 자, 어, 최종의 목적은 이제 long-term survival을 개선시키는 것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각각의 스터디를 보시면은 어, CTO 피씨아이하고 나서 증상이 좋아질 것이냐, 이 Open CTO Registry 천 명 데이터를 보시면은 어, CTO 피씨아이를 하기 전보다 하고 나서의 이런 어, life 어, symptom이 개선되고 life of quality가 개선됐다라는 데이터가 있고 어, 각종 이제 observational study에서도 보시면은 이 증상의 개선이 되었다는 이런 많은 연구를 발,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최근에 나왔던 메타 분석에서도 어, EXPLORER EuroCTO score를 가지고 했던 데이터를 보시면은 증상이 개선되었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그 EuroCTO에서는 한 백구십육 명의 환자를 CS angina questionnaire를 통해서 이제 어, primary endpoint로 비교를 했더니 어, 이런 어, PCI optimal medical therapy보다 PCI 하고 나서 어, 이런 증상 개선이 좋아졌다라는 걸 보고를 하였지만 최근에 나왔던 이제 DECISION CTO 어, trial 보시면은 어, 다 아시겠지만 이제 팔백삼십 명의 꽤 많은 환자들이긴 했지만 어, 어쨌든 이 hard endpoint의 어, outcome의 개선은 없었고 또한 이 health related quality of life에서도 양군 간의 차이가 없는 것으로 봐서 어, 주요 메이저 이 RCT 연구에서는 어, 이 겨, 연, 연구 결과가 좀 상반된 결과가 나왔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CTO PCI 하고 나서 LV function이 좋아질 것이냐, 많은 observational study에서 LV function이 개선됐다는 어, 보고를 하고 있지만은 마찬가지로 RCT 연구에서는 어, REVASC trial 이백 명 환자를 엠알로 이제 평가를 했을 때 optimal medical therapy랑 어, CTO PCI 모두 공이 양간의 차이가 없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고요. 어, EXPLORE trial에서도 LV ejection fraction이나 LV end diastolic volume에 어, 양군 간의 차이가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서 어, 최근 나왔던 이런 RCT 연구에서는 LV function이 개선이 별로 보이질 않는다 아, 결, 어, 결과도 있었고요. 어, 이제 ischemic burden을 좋게 해줄 것이냐, 마찬가지로 이제 observational 주요 observational study에서는 ischemic burden이 개선된다라는 어, 데이터들이 있긴 한데 어, 이 백 명의 환자를 이제 비교 어, 데이터 분석한 연구, 연구를 보시면은 어, CTO 병변이 그렇지 않은 병변에 비해서 baseline 에프에프알이 좀 더 낮은 것을 보실 수가 있지만 있고요. 어, PCI 하고 나서는 어, 이 P, CTO 병변이나 C, 그렇지 않은 병변이나 모두 양군 간에 어, 이 에프에프알의 값이 차이가 없다라는 걸 봐서 어, 이 CTO 병변이 확실히 FFR 값이 낮을 것이다. 그래서 ischemic burden이 훨씬 더 클 것이다라는 것을 어, 알 수가 있겠고 하지만 이 collateral이 나쁘냐 좋으냐에 따라서 예, 이런 FFR 값은 차이가 없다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 이 다른 연구에서도 COURAGE 연구 trial 보시면은 어, 이, 이 CTO 병변이 그렇지 않은 병변에 비해서 어, 이, 이런 FFR 값이 이, 이 ischemic reduc 그 reduction의 효과가 optimal medical therapy는 별로 좋지 않았 어, 조, 어, 그 피씨아이를 했던 군이 확실히 더 좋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optimal medical therapy는 별 차이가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이런 이 피씨아이를 통해서 ischemic burden이 좋아지는 것을 것이 이런 이 mild한 환자에 비해서 ischemic burden이 처음에 baseline에 심했던 환자들에서 그런 어, ischemia burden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 이 두 가지 연구를 통해서 이 ischemic burden이 어느 정도 돼야지 환자의 임상 예후가 개선이 될 것이냐 봤어 봤더니 어, ischemic burden이 십 퍼센트 이상, 어, 이, 이 연구에서는 십이 점 오 퍼센트 이상의 경우에 어, 환자의 임상 증상이 개선된다는 것이 어, 증명이 돼서 많은 이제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consensus에서 ischemic burden이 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지 CTO 피씨아이가 어, 이런 개선 어, 환자의 outcome을 개선시켜 줄 것이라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나- 이제 우리나라에서 나왔던 어, 연구 데이터, 재밌는 데이터가 있어서 말씀드리면은 어, 이 백육십육 명의 환자인데 모두 이제 아, 이 single vessel의 씨티오를 가지고 있던 환자를 어, 연구를 했습니다. 환자 보시면은 어, LAD circ 알씨에이 씨티오가 있는 각각의 경우에 보시면은 어, 확실히 이제 엘에이디가 있는 경우에 ischemic burden이 많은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 어, 이 high ischemic burden 십 퍼센트 이상의 ischemic burden인 환자는 전체 CTO 환자의 사십 퍼센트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어, 엘에이디가 훨씬 ischemic burden이 높았고 circumflex나 알씨에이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았는데 그 LAD 중에서도 어, 역시 proximal의 병, 어, 씨티오가 있는 경우에 어, ischemic burden이 많은 것을 보여줄 수, 어, 보셔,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어, col, 어, collateral이 어, 나- 조, 좋으냐 나쁘냐에 상관없이 이런 ischemic burden의 차이는 없다는 연구 데이터를 보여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 어, 이 clinical outcome 개선의 효과가 있느냐 보시면은 어, 이, 흥미롭게도 이 observational study를 어, 메타 분석한 거에서는 이런 clinical outcome의 개선을 다 보여주고 있는데 RCT 연구에서는 모두 어, fail을 했습니다. 어, 다른 메타 분석에서도 보시면은 어, 이, 이 알씨티나 주요 major trial만 가지고 분석한 이 메타 분석에서는 어, all-cause mortality나 cardiac mortality 모두 어, 양군 간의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고 사 년 follow-up한 데이터에서도 어, 양군 간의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지만 어, 티알엘에서만 좀 이 PCI 그룹에서 조금 더 좋은 outcome을 보이겠다는 어, 데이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이제 어, 최근에 나왔던 이제 이거 이건 이제 삼성 데이터인데 또 재밌는 데이터 보시면은 약 이천 명의 환자 이제 single center registry 하지만 십 년간 CTO PCI 환자들을 follow-up을 했습니다. cardiac death를 봤더니 어, 이 삼 년까지는 양군 간의 차이가 없지만은 어, 삼 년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landmark analysis에서 보시면은 CTO PCI 군에서 optimal medical therapy 군에 비해서 cardiac death를 좀 줄일 수 있었다라고 이제 보여주고 있어서 어, 여러 가지 observation study에서는 뭐 씨티오 피씨아이가 좀 장점이 있지만은 알씨티에서는 아직 한계가 있다는 뭐 이런 데이터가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씨티오 피씨아이가 장점만 있느냐, 어, 리스크를 항상 가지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되겠는데요. 각종 이제 hard 어, 이, 이 MACE도 발생할 수가 있고 엠아이라든지 perforation으로 인한 tamponade, 그다음에 vascular injury, 그다음에 contrast를 사용하는 nephropathy, 그다음에 radiation에 의한 injury가 어, 동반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 PCI skill이라든지 device가 워낙 좋아지면서 success rate는 점점 점점 증가되고 있고 예, complication rate는 줄어들고 있긴 합니다. 어, 최근에 어, 나왔던 데이터도 보시면은 어, technical success rate가 거의 팔십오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보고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 삼십 일 mortality가 한 일 점 삼 퍼센트, perforation은 사 점 팔 퍼센트까지 보고가 되고 있어서 항상 이제 이런 리스크를 항상 저희가 고민을 해야 될 것인데요. 어, 최근에 나왔던 이 global expert consensus에 보시면은 어, 이 피씨티오 피씨아이 하는 데 있어서 key indication을 정하는 데 있어서 key principle을 일 번으로 CTO PCI indication은 어, 증상 개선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이제 그 컨센서스 가이드라인 같은 데서 보시면은 CTO 피씨아이를 결정한 데 있어서 어, benefit이 많을 것이냐 리스크가 높을 것이냐 이제 고려를 하는 데 있어서 환자의 benefit은 결국 이 증상과 life quality를 개선시켜 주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고 이런 씨티오 피씨아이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lesion의 character, 뭐 tortuosity라든지 lesion length, 그다음에 어, 이 collateral의 여부라든지 calcification 정도 이런 것들을 어, 분석을 해야 할 것이고요. 이 high volume center 또 그다음에 어, experience된 이 operator가 어, 이 시술을 해야 될 것이고요. 이와 반면에 이제 리스크를 어, 분석했을 때 emergency 캐비지가 가능한 어, 센터라든지 어, 이 프로피, 어, periprocedural 엠아이라든지 tamponade를 어, 해결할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device equipment들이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고 이런 renal failure 같은 것들 어, 고려를 해, 충분히 해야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또 다른 이제 컨센서스에서도 어, 보시면은 이 PROGRESS CTO 어, 스코어를 계산을 해서 어, 계산을 하고 또 이제 complication 쪽에서는 PROGRESS CTO complication score를 계산해서 어느 것이 더 좋겠느냐 따져서 benefit이 많을 경우에 어, 피씨아이를 고려를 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여러 가지 우리가 어, CTO 병변에 대한 이제 스코어가 있는데 저희가 흔히 많이 쓰는 제이씨티오 스코어 같은 경우 보시면은 어, 이 CTO 값 어, 스코어에 따라서 이런 와이어가 잘 passage할 수 있는 어, 이 success rate 혹은 어, PROGRESS CTO score에서도 보시면은 점수에 따른 technical success rate가 다르기 때문에 어, 환자의 이런 스코어를 잘 계산을 해서 이, 이 CTO 병변을 잘 시술을 끝낼 수 있을지를 미리 예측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어, 최종적으로 이제 이런 알고리즘이 어떻게 되어 있냐 보시면은 환자가 증상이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평가를 해서 증상이 있는 경우에 Wall motion이 정상이거나 hypokinesia가 있는 경우에는 씨티오 피씨아이를 이제 권고를 하고 있고요. 어, akinesia가 있는 경우에는 viability를 평가를 해서 어, 씨티오 PCI 하거나 viability가 없다고 판단하는 경우는 medical therapy를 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증상이 전혀 없다라고 했을 때는 어, 이, 이 medical therapy를 하는데 증상이 없더라도 ischemic burden이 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피씨아이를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천십팔 년도 ESC 가이드라인에서는 이, 아, 이 medical therapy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angina가 계속 있거나 혹은 어, ischemia가 이 굉장히 large area에 있는 경우에는 어, 클래스 투에이로 피씨아이를 권고를 하고 있고요. 가장 최근에 나왔던 이천이십일 년도 에이씨씨 에이에이치에이 가이드라인에서는 어, 이 피씨아이를 할 수 있는 적절한 anatomy를 가지고 있으면서 medical therapy에 refractory한 angina가 있는 경우에 어, 이 non 씨티오 lesion에 대한 치료를 마치고 나서 씨티오 피씨아이를 권고를 하는 것을 클래스 투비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아마 경과돼서 <laughs> 넘어간 것 같습니다. 네. 뭐 마무리 해보면은 이, 이 빈대를 잡으려고 이 피씨아이를 어떻게든 뚫어보려고 초가삼간을 다 태울 것이냐 아니면 구더기를 무서워서 장을 못 다는 것이냐 이제 항상 고민이 되는 경우도 많고요. 이게 해도 후회되고 안 해도 후회되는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거냐, 하는 게 좋겠다라고 넘어가는데요.
시간이 아직 슬라이드 다시 좀 보여주세요. 마지막 슬라이드.
하고 나서 하는 후회는 반성이 돼서 앞을 보게 되지만 안 하고 나서 하는 후회는 미련이 돼서 뒤를 돌아보게 된다고 하는데 이걸 이제 환자 씨티오 PCI 시술에 적용할 것이냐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 말씀을 드리면은 어, 증상자가 증상이 있다면 당연히 피씨아이를 저희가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겠고 증상이 없더라도 이제 ischemic burden이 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어, 당연히 시도를 할 것이지만은 증상도 없고 마, 어, 어, dead myocardium인 경우에는 이제 medical therapy를 충분히 하는 것이 좋겠고요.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benefit과 리스크를 잘 어, 평가를 해서 individualize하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것이 어, 좋다고 생각됩니다. 어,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